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입니다. 해수욕장을 찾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바닷가 근처가 쓰레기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각 지자체에서 정화활동에 필요한 인력이나 장비를 확충하고 불법 투기 단속을 강화하는 등 피서지 쓰레기 관리에 나서고 있지만 넘쳐나는 쓰레기를 치우기에는 역부족인 상황인데요. 오랫동안 아름다운 바다를 보존하고 즐기기 위해서는 우리의 성숙한 시민의식이 필요하겠습니다. 해수욕장이 내 집이라는 생각으로 해양 정화 활동에 적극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해안은 무창포 해수욕장이 해수욕하기 가장 좋겠습니다. 종일 낮은 파고와 적당한 바람 불겠습니다. 그 외 해수욕장도 해수욕 가능하겠습니다. 서해안 나머지 해수욕장도 해수욕하기 쾌적한 해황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하는 곳으로 물놀이 계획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남해안 만성리 해수욕장은 오전 중 매우 좋음 들어왔습니다. 해수욕하기 완벽한 날이 되겠는데요. 다른 해수욕장도 아주 잔잔한 파도 예상되니 어린 아이들과 함께 해수욕 계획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해수욕장에서 즐거운 물놀이 가능하겠습니다. 다대포 해수욕장에서 오후 들어 바람 약간 강해지며 지수 보통으로 떨어지겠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해안은 진하해수욕장에서 바람과 물결 비교적 강해 보통 들어왔지만 해수욕에 무리는 없겠고요. 고래불 해수욕장은 전해수욕장을 통틀어 물놀이하기 가장 이상적인 해황 보이겠습니다. 동해안 중부는 전해수욕장 보통지수 들어왔습니다. 경포해수욕장은 초속 9m까지 바람 강해지겠으니 파도 높아질 때 안전에 유의하시고요. 피서객들이 많은 지역에서는 안전요원의 지시에 잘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제주도는 보통과 좋음지수가 사이좋게 들어와 있습니다. 함덕과 이호태우 해수욕장은 바람 다소 거칩니다. 물놀이 계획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부분 포인트에서 스킨스쿠버 가능하겠습니다. 격렬비열도에서는 비교적 높은 파고와 오후 들어 빨라지는 유속으로 인해 보통 지수 보이겠습니다. 서핑 지수는 다대포 해수욕장은 피하셔야겠습니다. 파양과 파주기가 아쉽겠고요. 진하해수욕장이 서핑 체험하기 적당한 파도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였습니다.